아이고 우리 애기. 어, 우리 희망이 너무 잘 먹는다. 잘 먹네. 와우. 어메. 온유야. 사랑 일로 와. 희망이 집에서 나왔어. 밥 먹으려고?
소망이가 나왔어?
아니, 나 보고 있어. 빼꼼. 야, <laughs> 믿음아, 너 진짜 빠르다. 어머, 어머, 어머.
양호.
사랑이는 어슬렁, 어슬렁. 얘는 뛰는 걸 못 봤어. <laughs> 야, 비켜, 이거 사랑이 거야. 아, 귀여워.
사랑이 얌전한데?
응.
줄게.
사랑이는 잘 기다려. 어차피 내가 먹게 될 거야, 아나 봐. <laughs> 그래, 소망아, 너 자리지?
소망 일로.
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귀여워. 응, 귀여워.
응. 약 넣어줘야 되는데.
넣어줬어.
넣어줬어?
어이구, 어이구, 벌써 다 먹었어요. 사랑아, 없어, 그만할 거. <laughs> 다 먹었어? 트름도 안 마시고. 어머머. <laughs>
응.
없어, 오늘 다 먹었어.
희망이, 희망이 찍을래?
아이고, 우리 애기. 어, 우리 희망이 너무 잘 먹는다. 잘 먹네.
응. 많이 뚱뚱해졌어, 희망이.
어, 뚱뚱해졌어. 온유 봐.
믿음이 똥 흘려.
Oh my god. 씨 쌌다. 왜 씨 조금 싸지? 물, 물 많이 줬는데.
조금만 이렇게 많이 많이.
아, 다 먹었어? 뽀뽀했어? <laughs> 온유 때문에 미치겠다. 온유야, 너 엄청 많이 먹었어. <clears throat> 희망이 부담스럽게 다 쳐다보고 있어.
희망이 다 먹었어.
어, 오, 우리 희망이 많이 줬네.
우와, 얘 배, 오.
배 빵빵해졌어?
응.
설거지 담당.
아휴. <laughs>